시민들이 공론화를 통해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조례 제정을 두고 당진시의회와 시민사회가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찬반 양측의 주장과 주요 쟁점을 짚어봤습니다. 만취 상태로 차 사고를 내고 피해 차 주인을 흉기로 찌른 60대가 구속됐습니다. 피해자는 긴급 수술을 받았는데 다행히 생명에 지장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충청권 4개 광역단체장이 제2중앙경찰학교 충남 설립을 위한 충청권 공동건의문을 발표했습니다. 최종 대상지는 다음 달 발표될 예정입니다. 충남경찰이 올해 폭주족 단속을 벌여 적발한 교통위반 행위가 지난해보다 약 4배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충남 뉴스입니다.
시민 공론장 조례라고 들어보셨나요? 지역의 중대한 시책이나 현안을 공론화하고 주민들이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하도록 일부 지자체들이 제정해 시행하고 있는데요.
당진에서 이 조례안을 두고 찬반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당진시의회 정문에 천막이 쳐졌습니다. 지역 18개 시민단체가 시민공론장 조례 제정을 촉구하며 지난달 말부터 농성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당진시 시민공론장 구성과 운영을 위한 조례안은 3,000명에 가까운 시민들의 서명을 받아 의회에 제출됐습니다.
언제까지 안 하면
목적은 주요 시책과 지역 현안 해결 과정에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사회적 합의를 도출하기 위한 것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지난 2021년 3회장 설치 문제로 겪은 극심한 갈등을 공론화 과정을 거쳐 봉합하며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실질적으로 시민들의 의견은 거의 무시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걸 해소하기 위해서는 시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할 수 있는 공론장이 필요하다.
주민들이 발의한 조례안은 2년 동안 시의회에서 잠자다 한 달 전 본회의에 올랐지만 찬반이 팽팽히 맞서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찬성 7표는 민주당 소속, 반대 7표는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던졌는데 양당 모두 당론이 아닌 개인 자유투표였다고 밝혔습니다. 반대한 의원들은 기존 갈등 예방과 해결을 위한 조례와 충돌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
기존에 있는 똑같은 조례가 있다면은 그거를 더 활용할 수 있는 부분, 잘못된 부분은 다시 보완하는 그런 절차가 필요한데 무조건 조례를 없애버리는 것은 마땅치 않다.
또 시민공론장 조례에 근거해 구성되는 공론화위원회가 의회 권한을 침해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반면 찬성 측은 기존 조례가 전혀 활용되지 못하고 있고 시민공론장 조례가 시민 참여와 권리를 더욱 보장하며 갈등 해결에 효과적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갈등 조례는 그 추천하는 주체가 시장님이고, 우리 그 공론화 조례는 시장님, 의회, 그리고 시민들까지 이렇게 광범위하게 다양하게 넓힌다는데.
공론화위원회 권력화도 충분히 방지할 수 있다고 반박합니다.
현안에 따라서 위원회를 구성했다가 현안이 해소되면 위원회가 해소되고 이러면 서로 충돌되는 것도 없고 또 권력화될 수도 없어요. 그런 논의를 지금 하자고 제안을 하는 중이죠.
갈등이 깊어지자 기존 조례와 시민공론장 조례를 통합하는 방안이 제안되기도 한 상황.
그래서 이런 좋은 장점들을 살려서 하나의 그 조례로 만든다면은 더욱더 시민들한테 좋은 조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의원들끼리 협의가 되고 시민단체하고 협의가 되고 또 당진시하고도 협의가 된다면은 대표 발의할 용의가 있습니다.
시민들이 숙의를 거치고 의사를 표출할 제도적 장치 마련을 위해 의회와 시민사회가 공통의 해법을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만취 상태로 사고를 내고 피해 차의 주인을 흉기로 찌른 60대 A씨가 구속됐습니다. 대전지방법원 홍성지원은 살인미수와 음주운전 혐의를 받는 A씨에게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A씨는 지난 12일 오후 5시 30분쯤 서천의 한 아파트에서 B씨와 실랑이가 벌어지자 차에서 흉기를 가져와 B씨의 옆구리를 한 차례 찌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 A씨는 만취 상태에서 승용차를 몰고 와 주차를 하려다 주차된 B씨의 차를 들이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B씨는 복부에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돼 긴급 수술을 받았으며 다행히 생명에는 큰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A씨를 상대로 정확한 범죄 경위와 흉기 소지 이유 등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충청권 4개 광역단체장이 제2중앙경찰학교 충남 유치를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김태흠 지사와 이장우 대전시장, 김영환 충북지사 등은 충청권 행정협의회에서 제2중앙경찰학교 충남 설립을 위한 충청권 공동건의문을 발표했습니다.
우려스럽고 국회에서 직접 입장을 밝혀나가게 됩니다.
이들은 충남에 경찰 관련 시설이 집중돼 있는 만큼 비용을 절감하고 교육 효과를 높일 수 있을 거라고 밝혔습니다.
시비 받을수록 유치하기 위해서도
이 자리에서 영호남 6개 광역자치단체장들이 동서화합 등을 이유로 전북 남원 유치를 지지한 것에 대한 강한 유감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국회의원들은
제2중앙경찰학교 후보지는 아산과 예산, 남원으로 압축돼 다음 달 최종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가지고 마치 잘못된 것 같거나 그런 언론 이상한 걸 만들어내는 이렇게.
충남경찰청이 올해 폭주족 단속을 벌여 교통 위반 행위 466건을 적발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단속 건수보다 4배가량 늘어난 수치입니다. 전체 교통 위반 행위 적발건의 95.7%가 천안, 아산 지역에 집중됐으며 국경일 등 일자별 단속 건수를 살펴보면 광복절 150건, 한글날 102건, 현충일 72건 순입니다. 주요 위반 행위는 자동차관리법 위반 45건, 음주운전 38건 등입니다.
시대에 따라 장례 문화도 변하기 마련인데요. 1970년대까지만 해도 매장이 주된 장례 방식이었죠. 하지만 그러다 온 국토가 묘지로 뒤덮일지 모른다는 우려에 화장이 보편화되기 시작해 1994년 20%였던 화장률이 2000년에는 38%로 늘었고 2023년에는 90%를 넘어섰습니다. 인식 변화에 따른 현상이죠. 이웃나라 일본 역시 2차 대전 직후까지는 매장이 일반적이었지만 현재는 화장률이 99.9%나 됩니다. 화장의 보편화로 인해서 묘지의 필요성은 크게 줄었지만은 납골당 포화라는 새로운 문제를 안게 됐습니다. 대개 30년 정도의 봉안 기간이 끝나면 납골당에 모셔뒀던 유골을 돌려받는데 시설 포화와 비싼 비용 문제로 인해서 유골 관리가 어렵다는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1990년대 화장과 납골당 봉안이 보편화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봉안 기간 30년이 돌아오면서 유골함의 대거 이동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일본 역시 납골당 포화로 인해서 다양한 대체 수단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나무 아래에 유골을 묻는 수목장, 그리고 유골을 바다에 뿌리는 해양 산골, 심지어 유골의 일부를 우주로 보내는 우주 산골도 있습니다. 유골을 담은 캡슐을 만들어서 인공위성과 함께 발사하는 건데요. 인공위성이 지구 궤도를 도는 동안 유족들은 실시간으로 위치를 추적할 수 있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인공위성이 대기권에 진입하면서 소멸됩니다. 우리나라도 이미 일부 시행되고 있지만 수목장과 화장한 유해를 산과 바다에 뿌리고 표지를 두지 않는 산분장, 그리고 디지털 추모가 보편화되도록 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됩니다. 또한 3일장에서 2일장이나 1일장으로의 전환을 통해 유족의 부담을 줄이고 경제적 비용을 절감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데스크의 눈이었습니다.
서산시가 가을철 산불 예방을 위해 다음 달 1일부터 45일 동안 산불 조심 기간을 운영합니다.
네, 서산시 산림공원과 이정인 주무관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서산시가 가을철 산불 예방에 총력을 기울여 나가기 위해서 산불 조심 기간을 운영한다고 들었습니다. 이 내용부터 짚어주시죠.
저희 서산시에서는 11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 총 45일을 산불조심 기간으로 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관련 기관과의 공고한 협조체계 구축을 통해 가을철 산불 예방에 총력을 기울여 나갈 방침입니다. 산불조심 운영기간은 건조한 기후가 시작되고 단풍철 등산객이 늘어나는 등 산불 발생의 위험성이 높은 시기인데요. 지난해 시에서 발생한 9건의 산불 중 4건이 기간에 발생했습니다.
네, 그러면 산불 예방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조치를 취하게 되는 건가요?
서산시는 해당 기간 산불 예방을 위해 산불 방지대책본부를 운영하고 산불 기동진화대 90명, 산림재난 특수진화대 10명을 선발 배치할 예정입니다. 산불 기동진화대는 각 읍면동에 배치되며 산불 예방 홍보물 400점을 주요 등산로에 부착하고 산불 발생 위험지역을 순찰하는 등 산불 예방 활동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관계기관과 산불방지 협의회를 개최해 산불 예방 및 대응체계를 구축한 상태이고 산불 진화 차량 2대를 추가로 확충해서 모두 13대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또한 충청남도 산불 진화 임차 헬기 1대를 10월 13일부터 12월 8일까지 배치하여 산불 발생 시 20분 내에 진화 지점에 도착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서산시에서는 산불 예방을 위한 가을철 찾아가는 농산부산물 파쇄단을 운영해 농산부산물 불법 소각으로 인한 산불 예방을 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해주시죠.
서산시는 산불로부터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건강한 산림을 지키기 위한 예방활동과 발생 시 대응체계 구축에 최선을 다할 방침인데요. 미래 세대에 물려줄 보배 같은 산림을 화재로부터 지켜내기 위해 긴장의 끈을 놓지 않겠습니다. 지역 주민들도 산불 예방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산시 산림공원과 이정인 주무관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예산군이 무등록 업자에게 하도급한 정황이 있는 건설업체를 적발해 사법기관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예산군은 신양면 공사 현장 원도급사인 건설업체가 도급공사 일부를 건설업 등록을 하지 않은 업자에게 하도급한 정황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해당 업체에 대해 건설산업기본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수사를 의뢰하고 영업정지 등 행정처분을 요구했다고 전했습니다. 예산군은 불법 하도급 의심업체 3곳을 추가로 조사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서산시의회가 15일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열고 10일간의 회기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본회의 5일과 상임위원회 1일, 현장 방문 2일 일정으로 운영됩니다. 의회는 해당 기간 조례안 10건과 동의안 6건, 승인안 1건 등 모두 21개의 안건을 심의 처리할 예정입니다. 회기 중 심의할 주요 조례안은 어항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보행안전, 편의 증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입니다. 태안군 의회도 15일 임시회 1차 본회의를 열었습니다. 의회는 14일간 회기를 진행하며 내년 업무구상 보고 청취와 동의안, 조례안 등 모두 33건의 안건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날 본회의에서는 박용선 의원이 대표 발의한 지방의원 정당공천제 폐지 촉구 건의안이 원안 가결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주관 농산물 산지 유통시설 건립 지원 공모에 태안 등 충남 4곳이 선정돼 국비 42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충남도는 국비 포함 사업비 121억 원을 들여 시설을 신축하거나 기존 시설의 자동화 시설 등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충남도는 유통시설을 구축하면 자동화 설비로 생산 출하 물량을 조절하고 지역에서 생산하는 농산물을 정보화해 상품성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충남도가 소비기한이 지난 제품을 보관하는 등 식품위생법 등을 위반한 배달음식점 13곳을 적발했습니다. 충남도는 지난달 2일부터 약 한 달간 배달과 포장을 전문으로 하는 음식점 465곳을 단속해 소비기한 경과제품 보관 2곳과 식품 등 위생 취급 기준 위반 2곳 등 식품위생법 위반 배달음식점 13곳을 적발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